내가 먼저 공격하지. 너나 받아라. 내 새로운 무기나 받아라. 이런 게 통할 것 같으냐? 좀 죽어라. 진짜 화나게 하는군. 감히 내 캐논을 코어 공격이다. 띠용. 감히 이 레이저도 받아라. 감히 우리 타스맨을 방해하지 말라. 감히 끼어들지 마라. 파리 같은 놈. 으악! 움직일 수가 없어. 죽어라. 으악! 이 녀석 제발 좀 죽어라. 으악! 좀 도와줘. 하하하, 다들 오랜만이군. 히히히. 받아라. 으악! 이건 몰랐지? 으악! 내 보호렌즈. 이제 넌 끝이다.
어? 어떻게 박사가 레드라이트 공격을 쓸 수 있는 거지? 일단 빨리 이 보호렌즈를 깨야겠어. 됐다. 잠깐 내려가서 봐야 되겠다. 히히히, 죽어라. 안 돼. 다크맨이 박사에게 세뇌당해 자기를 공격하고 있어. 안 돼. 정신 차려. 상관하지 마. 그만하라고. 너 그러다 죽는다고. 안 되겠어. 팔을 떼어내야겠어. 좀 죽어라. 죽어. 안 되겠군. 방해꾼을 같이 해치워버려. 이 단검으로 저 스크린을 깨버리면 될 거야. 방해하지 말라, 스피커맨. 나 혼자서는 무리야. 방해하지 말라고 했지. 죽어라. 하하하, 정말 재밌는데? 박사, 너는 정말 천재야. 하하하, 싸워라. 서로 죽이라고. 야, 야, 이 사악한 변기몸. 그만해. 뿅! 좋아, 명중했어. 뭐지? 방탄 스크린인가? 히히히, 조그만 녀석. 이런 게 통할 것 같아.
으악! 누가 감히 저 검은 연기는! 내가 뭐 하고 있었지? 내가 드디어 돌아왔다. 너를 지옥으로 보내줄 저승사자. 저 검은 연기, 저 목소리, 그 녀석이 돌아왔어. 으아! G맨, 너 이 녀석. 그래, 올 테면 와봐라. G맨, 이 녀석 어디 가는 거야? 그럼 저 겁쟁이 2위 박사부터 없애버려 주지.